그래서 이 번 문제 보시면 얘는 앞으로 모의고사에도 자주 나오게 될 문제다. 근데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일단은 식을 잘 읽어서 여러분들이 해석할 줄 알아야 되고 거기에 간단한 식만 만들면 되는데 경우에 따라서 조금 어려운 것도 있긴 하지만 다행히 지금 나와 있는 이 문제에서는 조금 쉬운 편입니다. 일단 볼게요. 어, 어떤 광원으로부터 D미터 떨어진 지점에서 사람이 느끼는 감각 강도가 있대요. 근데 이런 단어에 현혹되지 마시고 그 감각 강도가 로그에 관한 식이 돼 있대. 그리고 H는 상수고. 그래, 그래서 보면은 그걸 그대로 인식하시고 문제를 읽는 거예요. 감각 강도가 삼일 때 그러면 쓰는 거죠. 저 감각 강도가 삼이란 얘기잖아. 로그 D의 제곱분의 H가 삼이야. 그거의 광원으로부터의 거리는 감각 강도가 일일 때의 거리의 몇 배냐. 그럼 우리가 지금 식에서 차등을 둬야 될 건 거리를 삼일 때의 거리를 디 원이라고 놓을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감각 강도가 일일 때의 식을 쓸 때 그 거리를 디 투라고 할게요. 디 투의 제곱분의 H. 그러니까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혼자 아, 거리에 관해서 물어봤으니까 나는 하나를 디 원, 하나를 디 투라고 놔야지, 이렇게 생각만 해줄 수 있으면 좋은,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정리를 이제 로그니까 해볼게요. 그럼 밑이 지금 십인 로그니까 십의 세제곱은 디 원의 제곱분의 h가 되고, 정리 그냥 쭉 할게요. 뒤집어요. D, 우리가 원하는 건 디 원이니까. 그러면 십의 세제곱분의 일은 h분의 디 원 제곱. 따라서 디 원 제곱은 십의 세제곱분의 h가 돼요. 그리고 어떤 친구들은 이게 궁금할 수 있어요. 선생님, 여기 h랑 여기 h랑 다른 거 아닌가요? 라고 할 수도 있지만 h는 그냥 상수기 때문에 이 식에서 h는 숫자 취급하기 때문에 여기에 h, 여기 h 같은 h입니다. 아시겠죠? 자, 오른쪽도 정리를 하겠습니다. 오른쪽도 정리를 하면 십의 일 제곱이니까 십이고요. 디 투 제곱분의 h. 그럼 뒤집어요. 십분의 일은 h분의 디 투 제곱. 그러면 디 투 제곱은 어, 십분의 h가 되죠. 그러면 지금 문제를 잘 보면 디 쓰리, 여기 보시면 감각강도가 삼일 때의 거리는 일일 때의 거리의 몇 배냐 이렇게 보는 거니까 디 쓰리는 몇 곱하기 디 원이냐 이거랑 똑같은 얘기죠. 아, 디 쓰리가 아니라 디 투요. 아, 아 미안해요.
이게 숫자를 어떻게 잡냐에 따라 또 다릅니다. 자, 삼일 때의 광원을 디 원이라고 했으니까 디 원은 일일 때의 광원의 거리 디 투의 몇 배니, 이게 궁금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디 투분의 디 투분의 디 원을 얼만지 알면 디 원이 디 투의 몇 배냐 알 수 있겠죠. 자, 요거 기억해 두세요. 디 원이 디 투의 몇 배냐 라고 할 때는 디 투분의 디 원을 구하면 된다. 근데 지금은 각각 다 제곱이 돼 있으니까 제곱, 제곱 합시다. 그러면 여기에 이제 쓸 게 디 투의 제곱이 분모로 들어가잖아요. 십분의 h 분의 디 원의 제곱은 십의 세제곱 분의 h. 정리하면 백분의 일 이렇게 되죠. 약분할 거 약분하고 이렇게 지워지면 백분의 일이 돼요. 그럼 결국엔 따라서 디 투분의 디 원은 십분의 일의 제곱이니까, 그죠? 백분의 일은 십분의 일의 제곱이니까 얘가 되는 거고, 따라서 디 원은 어, 디 투의 십분의 일 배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네, 여기까지요. 자, 문제 사 번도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들어보면 일단 문제를 잘 해석해야 돼요. 지구로부터 거리가 X 광년, X 광년인 별의 겉보기 등급이란 게 있는데 small m, 절대 등급을 large M이라고 하면 식이 이런 등식이 성립한대요. 그럼 이거를 우리가 잘 이끌어내면 되죠. 자, 다음 문제 보시면 겉보기 등급이 삼, 겉보기 등급이 삼이라는 건 small m이 삼이니까 삼 마이너스 절대 등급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이는 오 로그 거리고, 거리는 안 나와 있죠? 그 x를 구하는 게 문제니까 식만 딱 쓰면 끝나는 문제인데, 그럼 여기는 오는 오 로그 x의 마이너스 오니까 양변 다 이게 넘기면 오 로그 x는 십이 되고요. 그죠? 여기서 일로 가면 그러면 로그 x는 이가 되고요. 따라서 x는 여기 밑이 십이니까 십의 제곱 백입니다. 그래서 답은 백 광년 떨어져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생각 넓히기 문제는 여러분들 한번 스스로 일단 한번 해보고요. 얘는 조금 더 생각할 게 있긴 할 겁니다. 왜냐면 식이 안 주어져 있기 때문에 식을 여러분들이 직접 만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 문제는 일단 요 정도만 보고, 이런 유형은 어, 선생님 프린트 나눠준 거에 보면 밑으로 쭉 내리다 보면 모의고사 기출문제, 모의고사 수능 기출문제 해가지고 이런 유형을 좀 모아놨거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걸로 연습을 조금 더 해주시면 되고, 아, 나는 도저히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이 유형은 패스하고 기본 계산에 더 집중을 할게요. 패스해도 괜찮아요. 나중에 시험 때 하면 되니까. 그리고 어, 우리 모두가 백 점이 목표는 아니니까 어, 내가 좀 어려운 것들은 잠깐 밀어놓고 그 다음에 기본 계산에 좀 더 집중을 해, 해도 괜찮거든요. 오히려 이것 때문에 막, 아, 수학은 어렵다 해서 다 버리느니 얘만 잠깐 내려놓고 기본 계산 더 열심히 하다 보면 나중에 편해질 겁니다. 그래서 얘는 여기까지 할게요. 자, 여기 프린트가 이게 몇 페이지냐면 어, 페이지 수가 십일 페이지예요. 십일 페이지인데 지금 갖고 있는 사람들이 거의 없겠지만 화면을 보면서 이렇게 이면지에 좀 써가지고 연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떤 유형이냐면 이런 식으로 a의 x제곱 더하기 a의 마이너스 x제곱 꼴로 어떤 값이 주어지고 다시 또 다른 값을 물어보는 이런 유형인데, 여기서 필요한 건 곱셈 공식을 잘 해야 돼요. 곱셈 공식이라는 건 a 플러스 b의 제곱, 그래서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뭐 이런 거는 당연히 기본이고, 이거를 변형한 식, 곱셈 공식의 변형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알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보시면 지금 a의 이분의 일 제곱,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의 합이 주어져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구하는 건 a와 a의 마이너스 일 제곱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네들을 각각 어떻게 보면 되냐면 이분의 일의 제곱 더하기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 이걸 본 거거든요. 그쵸? 그럼 얘는 우리가 곱셈 공식의 변형 중에 a 플러스 b가 알파라고 주어졌을 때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값을 알 수 있냐라고 물어보면 배웠잖아요. A 플러스 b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에이비 하면 얘가 나오잖아요. 이런 곱셈 공식의 변형이 좀 익숙한 친구들한테는 너무 쉬울 건데 어려운 친구들한테는 이걸 좀 노력해서 하셔야 돼요. 자, 일단 얘를 볼게요. 그럼 주어진 거 a의 이분의 일 더하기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전체를 제곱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앞에 거 제곱이니까 a의 일 제곱 더하기 두 배의 a의 이분의 일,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더하기 뒤에 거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되는데, 가운데 항을 보시면 이 지수 법칙으로 얘네가 영이 되죠. 그래서 이거의 특징은 얘네 둘을 거듭 제곱했을 때 가운데 항 이에이비가 여기 에이비가 사라져요. 일로.
여기 있는 에이비가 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계산이 편해져요. 그러면 a 더하기 a 마이너스 일 이거만 남으니까 결국에는 내가 이 값을 알잖아요. 이게 얼만지. 그쵸? 그러면 아, 여기에다가 이제 플러스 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아까 말했듯이 이 값을 알고 이 값을 이제 정리가 되잖아요. 그럼 얘를 정리해서 써보겠습니다. a의 이분의 일 더하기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은 a 더하기 a의 마이너스 일 제곱 플러스 이가 되잖아요. 근데 이 값이 얼마라고? 삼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궁금한 건 얘잖아. 그러니까 따라서 a 더하기 a의 마이너스 일 제곱은 삼 빼기 이 해서 일이 나옵니다. 정리가 되시나요? 여기에 선생님이 등호를 잘못 썼던 것 같아요. 여기서 등호가 아니라 화살표로 할게요. 오해가 있을까봐. 얘가 얘랑 같은 건 아니고 이거를 정리하면서 그걸 끌어낸 거거든요. 밑에 문제 한 번만 더 볼게요. 자, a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일 제곱을 구하래. 그럼 일단 주어진 거를 마이너스가 필요하니까 이번에는 마이너스를 붙여서, 아니죠, 미안해요. 더하기가 알고 있으니까. 네, 질문 있나요? 고마워요. 자, 칠이 왜 나왔냐면 선생님이 뭐가 실수했냐면 여기가 삼이니까 삼의 제곱해가지고 여기가 구인데, 그죠? 미안합니다. 여기가 칠이에요. 좋았어요. 그래서 그 다음도 보시면 주어진 건 A 플러스니까 일단 플러스의 제곱을 해요. 그쵸? 아니에요. 미안해요. 선생님 지금 멍 때렸어요. 당황했어요. 얘도 곱셈 공식의 변형인데 아, 이걸 안 까먹었을지 궁금하네요. 얘는 결국에 변형을 해보면 어떻게 되냐면 이분의 일의 제곱에 마이너스에 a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 이렇게 되거든요. 지금 이번 문제는 여러분들이 어, 여러분들 중에 개 중에 몇 명은 좀 힘들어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볼게요. 일단은 얘를 형태를 보니까 주어진 거 a의 이분의 일의 제곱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 그래서 합차 공식이거든요. 그래서 합차로 분리했어요. 근데 합은 당연히 이게 삼이니까 너무 편안한 숫자고 바로 나오잖아요. 근데 이제 차를 아는 방법이, 얘를 아는 방법이 곱셈 공식의 변형을 한 번 더 적용해야 돼요. 그래서 얘를 푸는 방법은 어, a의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을 먼저 알아볼 거예요.
왜냐면 당장 알 수 없으니까. 그럼 이거를 이제 제곱을 해보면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지수법칙으로 일 되고 더하기 뒤에 거 제곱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위에 문제랑 이어지는 거 a 플러스 a의 마이너스 일의 값을 알고 있으니까 저게 칠 빼기 이니까 오가 되는 거죠. 그럼 제곱해서 오가 되는 숫자는 결국에 이 값은 제곱해서 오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가 가능한 거거든요. 그래서 얘의 값은 앞에다가 삼을 곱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삼 루트 오가 나오는 문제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번 문제는 어 조금 선생님이 어려운 걸 하나 넣어보려고 넣었어요. 넣은 거고, 선생님이 그 교과서 수준에서는 얘가 조금 어려운 편이니까 이 번은 활용이다 생각하고 한 번 더 연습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이제 반드시 하셔야 될 건 일 번, 일 번 유형을 완전 열심히 하셔야 되고 삼 번 유형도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이 번은 살짝 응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조금 어렵더라도 어, 아, 응용이라서 어렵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밑에는 또 다시 간단해집니다. 얘는요, a의 이분의 일의 세제곱 플러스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세제곱 이렇게 경-, 변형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곱셈 공식 중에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은 어떻게 됐냐면 어, a 플러스 b의 세제곱에다가 빼기 삼 에이비 a 플러스 b 하면 되는 공식이 있었어요. 이걸 무턱대고 외우진 마시고 하다 보면 좀 곱셈 공식이 편해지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a의 이분의 일 더하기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거 전체의 세제곱에 빼기 삼 에이비니까 또 일로 없어지죠. 둘이 곱한 게 일로 없어지고 a의 이분의 일 더하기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한 게 얘 값이에요. 곱셈 공식의 변형을 지금 한꺼번에 적용을 했기 때문에. 그럼 이걸 정리해보면 얘가 삼이었으니까 이십칠 마이너스 삼 곱하기 삼이니까 십팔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 번 같은 경우는 곱셈 공식 그냥 바로 딱 적용하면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번과 삼 번을 위주로 좀 연습을 해주시고, 이 번 같은 경우는 한 번 더 꼬인 문제니까 조금 연습이 안 됐으면 지금은 일단 냅뒀다가 적용이 될 때쯤 한 번 더 도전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옆으로 넘어갈게요.
중단원에 있는 문제 유형 중에 a의 이엑스 제곱이 이다 라는 걸 주어졌을 때 이런 식의 값을 찾아봐라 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려면 얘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우린 a의 x제곱은 얼마인지 모르고 a의 이엑스 제곱은 안단 말이죠. 그리고 a의 마이너스 x제곱은 더더욱 모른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주어진 걸, 어, 주어진 식을 주어진 조건에다가 모양을 맞춰주는 거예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에다가 곱하기 a의 x제곱을 하면 지수법칙으로 여기는 이엑스 제곱이 되고 여기는 사라지게 되겠죠. 근데 분모에만 곱할 수 없으니까 분자에도 똑같이 곱하면 식 전체에는 영향이 없으니까 바로 보겠습니다. 그러면 a의 이엑스 마이너스 여긴 지수법칙으로 일이 되죠. 분의 여기도 a의 이엑스 제곱 지수법칙으로 일이 됩니다. 그러면 a의 이엑스 제곱이 이니까 이 마이너스 일에 이 플러스 일 해서 삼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주는 거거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삼 엑스가 나오는데 x도 있고 삼 엑스도 있는데 a의 이엑스 제곱이 이인 거에서 어떻게 얘를 적용을 시킬까 고민을 해보는 거죠. 그 고민의 시간을 좀 줄이기 위해서 선생님이 힌트를 드리면 이엑스를 알면 뭣도 알 수 있냐면 a의 사 엑스 제곱도 알 수 있어요. 어떻게 한 거냐면 양변을 제곱한 거겠죠? 그래서 이의 제곱 사라는 걸 알 수 있어. 근데 이걸 거꾸로 가는 건 왜 못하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조금 하-, 한 값으로 정할 수가 없으니까 거꾸로는 못하고요. 이걸 또 제곱해서 뭐 양변에 세제곱씩 해서 또 바꿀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증가는 가능합니다. 그래서 해볼게요. 그러려면 우린 사 엑스 제곱도 알, 알게 된 거니까 여기다가 분모에 곱하기 a의 x제곱, 여기는 곱하기 a의 x제곱 이렇게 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해결이 안 되죠. 왜냐하면 분모는 a의 이엑스 제곱, 여기는 일로 해결이 되는데 분자에서 사 엑스 제곱도 되는데 여기에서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이 나온단 말이죠. 그럼 해결이 아직 안 된 거예요. 그러면 다시 생각해보자 하고 여러분들도 이걸 한번 다시 고민을 해보는 거예요. 그럼 뭘 곱하면 좋을까? 라는 생각을 했을 때 a의 삼 엑스 제곱을 한번 곱해볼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쵸? 그러면 분모는 a의 사 엑스 제곱이 되고 플러스 a의 이 엑스 제곱이 되고 분자는 a의 육 엑스 제곱이 되고 일이 됩니다. 아까 말했지만 육 엑스 제곱은 또 어떻게 하냐면 요거에다가 전체 세제곱, 세제곱 한 거니까 a의 육 엑스 제곱은 팔이 된다는 것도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점점점. 그러면 여기다 적용을 시키면 사 엑스 제곱은 사고 이 엑스 제곱은 이고 여기는 팔이니까 더하면 육분의 구, 이분의 삼이 답이 되겠습니다. 풀진 않을게요. 삼 번도 보시면 풀진 않을 거지만 몇을 곱해야 되겠어요? 여기 있는 음수를 없앨 수 있는 칠 엑스를 곱하면 여기는 일로 바뀔 거고 여기는 십이 엑스가 될 거고 여기는 팔 엑스가 될 거고 여기는 사 엑스가 될 거니까 뭐까지 거 십이 엑스까지 찾아보면 되겠죠. 이것도 역시 남겨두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나머지 문제들도 한번 해보시고 어, 예, 요거 하나 유형 볼까요? 요거 유형도 일 번에 살짝 변형인데 지금은 거꾸로 돼 있죠? 이런 식의 값을 주고 얘를 구해보래. 그러면 사의 a제곱을 뭘로 보냐면 이의 이에이 제곱으로 보는 거예요. 그럼 아까 일 번 문제랑 거의 형태가 비슷하죠. 그러니까 이의 이에이 제곱을 보려면 원래 주어진 식에다가 이의 에이제곱씩, 이의 에이제곱씩 곱하면 되겠죠. 그러면 어차피 등식의 변화, 변화는 없는 거니까 이의 이에이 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이의 이에이 제곱 플러스 일은 이가 되고 양변에 이걸 쓱 곱하면 이의 이에이 제곱 플러스 일에 이 곱하기 이의 이에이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 이거 좀 불편하니까 x라고 할게요. 이거 전체를 x. 그러면 x 플러스 일은 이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고, 그쵸? 이해하기 좀 더 편하죠? 넘기면 x는 삼이 되는 거죠. 따라서 이의 이에이 제곱은 삼이 돼요. 결국엔 이의 이의 제곱은 사의 에이제곱이니까 삼이 된다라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파악할 수 있게 되는데, 뭐가 선생님 부호가 틀렸나요? 예, 제대로 된 것 같습니다. 답이 조금 잘못됐나? 아, 문제를 잘못 읽었거든. 잘못 읽었군요. 여기 마이너스 이인데 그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플러스 이. 그러면 넘어가면 삼 엑스는, 미안합니다. 삼 엑스는 일이어서 x는 삼분의 일이 나오네요.
그쵸? 선생님이 문제를 잘못 읽었어요. 여기 마이너스가 있었는데. 그래서 정리를 해가면 x가 삼분의 일이고 x는 이의 이에이 제곱이고 그건 바로 사의 에이제곱이니까 답은 삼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일 번 보시면 오의 엑스제곱과 사의 와이제곱이 이십이라고 지금 주어져 있고 x분의 일 플러스 y분의 일을 찾아보래요. 그럼 얘는 어떻게 하냐면 앞으로 이런 유형은 계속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 밑이 다르면 뭐가 성립 안 하냐면 지수 법칙이 성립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밑을 같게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고 일단, 그리고 주어진 건 지금 x분의 일, y분의 일이 알고 싶은데 여긴 x랑 y란 말이죠. 그럼 얘도 x분의 일, y분의 일로 바꿔줘야 되는데, 그래서 얘를 오의 x는 이십 이렇게 공통된 값으로 식을 새로 적는 거예요. 오의 x제곱은 이십. 그러면 오는 이거 이항시키듯이 생각하면 돼요. 이는 오는 이십의 x분의 일 제곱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의 y제곱은 마찬가지 이십이니까 사는 이십의 y분의 일 제곱으로 바꿀 수 있어요. 그럼 어떤 장점이 있냐면 밑이 같아지고 지수끼리 지수 법칙이 통해요. 그럼 이 상태에서 x 플러스 x분의 일 플러스 y분의 일을 알려면 이것 둘을 어떻게 해야겠어요? 곱해야겠죠. 곱하면 지수끼리 덧셈이 되니까. 그래서 이십의 x분의 일 제곱 곱하기 이십의 y분의 일 제곱은 결국에는 오 곱하기 사 하라는 얘기잖아요. 정리하면 이십의 x분의 일 제곱 더하기 y분의 일 제곱이 되고 오, 사, 이십이 되죠. 그럼 결국엔 밑이 같으니까 어 여기 일이니까 x분의 일 플러스 y분의 일 제곱 일은 일이었겠네. 이렇게 추측이 되는 거예요. 처음엔 이 문제가 조금 어려울 수 있겠지만 별거 아닙니다. 이거 반복하면 당장 이 번도 어떻게 풀어야 될지 감이 잡히시겠죠. 삼은 이렇게, 십이는 저렇게 한 다음에 a분의 일 플러스 b분의 일을 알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될지 생각해 보시고 쓱 내려서 요런 것도 가능할 거고요. 한번 여러분들이 나머지는 차차 오늘 시간 되는 대로 복습하면서 연습을 해보는 걸로 할게요. 그런 다음에 선생님이 나중에 풀어드리겠습니다. 여기 십삼 쪽의 답은 일 번에 일이고요. 이 번에 이고요. 삼 번에 이고 사 번에 마이너스 이라고 일단은 받아들이고 점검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